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 XRP 흐름 보면 아마 이런 생각 드실 겁니다. 이건 이제 단순한 코인 단계가 아니라 금융 인프라로 올라가고 있구나. 오늘 전해드릴 소식이 딱 그걸 보여줍니다. XRP 레저, 그러니까 리플 네트워크에서 Credential Amendment라는 새로운 기능이 공식적으로 활성화됐는데요. 쉽게 말하면 규제까지 충족할 수 있는 신원 인증 시스템이 블록체인 안에 들어간 겁니다. 이게 어떤 의미인지 지금부터 풀어드리겠습니다. 이번 업데이트 핵심은 간단합니다. 레저에서 이제 신원 credential 생성, 수락, 삭제 기능이 가능해졌습니다. 즉 블록체인 안에서 바로 케이와이씨, 에이엠엘 같은 규제 절차를 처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블록체인은 익명성과 탈중앙화를 강조하다 보니 늘 규제 당국이 문제를 삼았죠. 투명성이 부족하다, 제도권 금융에서 쓰기 어렵다. 근데 XRP 레저는 아예 신원 인증 레이어를 체인 위에 얹으면서 규제 기관도 안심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버린 겁니다. 투표 결과도 보면 검증자 삼십오 개 중 이십팔 개가 찬성, 거의 팔십삼 퍼센트예요. 커뮤니티도 이건 필요하다고 인정한 거죠. 결국 엑스알피는 이제 결제 코인을 넘어서 제도권 금융도 받아들일 수 있는 블록체인 인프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사실 이건 갑자기 생긴 게 아닌데요. 레저는 이미 예전에 디아이디, 분산 신원 기능을 도입했었죠. 중앙기관 도움 없이 사용자가 자기 신원을 증명할 수 있는 기능이었는데 이번엔 여기에 규제 친화성을 더 얹은 겁니다. 단순히 내가 누군지 증명한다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거래는 합법적이다, 이 사용자는 규제 요건을 충족한다는 것까지 블록체인 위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은행, 증권사, 정부기관이 블록체인을 쓰면서 가장 골치 아픈 게 신원 확인이었는데 엑스알피가 그 문제를 먼저 풀어버린 겁니다. 이제 그림이 좀 더 크게 보이실 텐데요. 지금 전 세계 금융권과 아이티 업계가 다 주목하는 키워드가 있죠. 바로 에스에스아이, 자기 주권형 신원입니다. 쉽게 말해 내 신원과 데이터를 내가 직접 관리하는 건데요. 은행에서 대출받을 때 전체 개인정보를 다 줄 필요 없이 나는 성인이다, 소득 요건을 충족한다 같은 사실만 증명할 수 있다면 얼마나 안전하고 효율적이겠습니까? XRP 레저가 이번에 내놓은 기능이 바로 그 흐름과 이어져 있습니다. 필요한 최소한의 정보만 인증하고 나머지는 사용자가 직접 통제하는 구조, 프라이버시도 지키고 규제도 맞추는 거죠. 제가 늘 말씀드리는데요. 시장에서 진짜 큰 기회는 늘 이렇게 불확실성과 논란 속에서 시작됩니다. 지금 엑스알피에 대해 부정적으로 보는 시각도 있고 여전히 의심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근데 저는 오히려 그게 기회라고 보는데요. 왜냐하면 고래들은 항상 이런 시기를 활용해서 물량을 모으기 때문이죠. 그렇다고 고래들이 엑스알피에만 올인하진 않는데요. 엑스알피를 가져가시면서 소액으로라도 숨겨진 코인에 분산 투자하셔야 큰 수익을 얻으실 수 있는데요. 어떤 식으로 투자해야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을까요?
요즘 코인 시장 보시면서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아, 나도 저때 들어갔으면 지금쯤 인생이 바뀌었을 텐데. 실제로 단돈 십만 원으로 수억을 벌고 심지어 몇백만 원 투자해서 수천억까지 만든 사례가 있습니다. 불과 몇 년 전 바로 이 코인 시장에서 실제로 일어난 일이죠. 그런데 중요한 건 그 기회가 끝난 게 아니라 또다시 다가오고 있다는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 전 세계 금융 인프라가 바뀌는 이 시점에 우리가 준비가 되어 있다면 과거보다 더 큰 인생 역전의 무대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께 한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리플이 국제 송금망의 핵심 코인으로 자리 잡고 있는데 과연 큰손 투자자들이 리플 하나만 사고 있을까요? 정답은 아닙니다. 기관 자금은 항상 대장주와 함께 그 옆에서 수십 배 더 오를 수 있는 히든 수의 코인을 찾아냅니다. 리플이 십 퍼센트 오를 때 이 종목들은 백 퍼센트, 심지어 천 퍼센트까지 오를 수 있기 때문이죠. 우리 홀더분들은 혹시 이런 상상을 해보신 적 없으신가요? 없어도 생활하는데 지장 없는 만원, 십만 원만 투자해서 몇억, 몇십억이 됐으면 좋겠다. 말도 안 되는 얘기 같지만 이건 단순한 상상이 아니라 실제로 일어난 일입니다. 그 무대가 바로 밈코인 시장이죠. 그렇다면 어떤 종목이 있을까요? 바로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도지코인인데요. 원래 도지코인은 그냥 인터넷 밈, 강아지 사진에서 시작된 장난 같은 코인이었습니다. 처음 나왔을 때만 해도 저런 게 무슨 가치가 있겠어? 라며 무시당했죠. 그런데 상황은 단 한 사람의 입에서 바뀌었습니다. 바로 테슬라 씨이오인 일론 머스크. 그가 도지코인은 인민의 코인이다 라는 말을 한 순간 전 세계 투자자들이 한꺼번에 몰려들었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도지코인은 단 몇 년 만에 무려 십만 퍼센트 이상 상승했고 단돈 몇만 원 넣었던 사람들이 하루아침에 집 한 채 값을 벌어버린 것이죠. 이때부터 사람들은 밈코인은 웃고 넘길 게 아니라 돈이 되는 거구나 라는 걸 깨닫기 시작했죠. 하지만 도지코인의 이야기는 서막일 뿐이었습니다. 진짜 전설은 바로 시바이누에서 나왔죠. 시바이누는 이천이십일 년 단기간에 무려 사천이백만 퍼센트나 급등했습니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사천이백만 맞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면 십만 원만 투자해도 수십억 원이 되어버린 겁니다. 이런 사람들이 실제로 나타났고 그래서 나온 말이 바로 시바부자. 한순간에 인생이 완전히 달라진 사람들이 생겨난 겁니다. 이 시장은 웃고 넘기는 순간 누군가는 그 자리에서 수십억을 벌어갑니다. 지금 이 시장에서 중요한 건 예측이 아니라 준비를 하는 거겠죠. 여러분, 요즘 시장 보면 밈코인 종류만 해도 정말 셀 수 없이 많습니다. 수십, 수백 개가 넘다 보니 도대체 뭘 골라야 할까 고민되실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그 많은 밈코인 중에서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단 한 가지 종목을 준비했습니다. 이 밈코인은 단순한 농담이나 그림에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밈코인 생태계 안에서도 상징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고 글로벌 자금 흐름이나 시장 분위기와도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죠. 무엇보다 흥미로운 건 아직 이 코인을 본격적으로 다루는 사람이 거의 없다는 점인데요. 대부분 조용히 물량을 모으는 수준이라 일반 투자자분들은 검색으로도 잘 찾아보기 힘들 겁니다.
바로 이런 부분이 제가 이 코인을 고른 이유죠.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 이 코인은 마치 큰 폭등을 준비한 듯한 흐름이 감지되고 있고, 실제로 해외 보고서에서도 이 코인은 수십 배, 많게는 수백 배 가능성이 있다고 언급할 정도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밈코인을 아무 조건 없이 우리 홀더분들께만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과연 진짜일까? 고민하지 마시고 직접 받아보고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저도 마음 같아서는 영상에서 코인 이름을 다 공개하고 싶지만 유튜브 정책 문제도 있고 제 영상을 그대로 베껴서 유료방으로 끌어들이는 경우가 많다 보니 정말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는 구독자분들께만 따로 안전하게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신 다음 영상 아래 더보기란을 열어보시면 파란색 링크 하나가 보이실 겁니다. 그 링크 클릭하시고 간단한 확인 절차만 해주시면 제가 준비한 정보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꼭 말씀드리고 싶은 점이 있는데요. 저는 절대 어떠한 금전 요구도 하지 않습니다. 혹시라도 제 이름을 사칭해서 돈을 요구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건 백 퍼센트 사기니까 바로 차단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을 통해 말씀드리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누구나 시작할 수 있는 작은 금액으로도 이번 시장에서 충분히 큰 기회를 잡을 수 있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어서예요. 제가 종목을 공개한다고 해서 무조건 투자하시라는 게 아닙니다. 받아보시고 스스로 공부해보고 아, 이런 흐름이 있구나 하고 참고만 하셔도 분명히 여러분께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오직 구독자분들께 좋은 정보와 기회를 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을 만들고 있고, 그만큼 여러분의 신뢰가 저한테는 가장 큰 보람이자 힘이 됩니다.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